경고. 500m 앞에 위치한 소망대교는 잇따른 사망사고와 실종으로 2007년 6월 11일부로 폐쇄되었습니다. 매우 위험하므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해서동에 용무가 있으신 분께서는 아래 약도를 참조하시어 해서대교를 이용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부산광역시 경고. 이 교량은 매우 위험하므로 통행하지 마십시오. 400m 앞에 위치한 소망대교는 폐쇄되었습니다. 경고. 이 교량은 매우 위험하므로 통행하지 마십시오. 300m 앞에 위치한 소망대교는 폐쇄되었습니다. 경고. 이 교량은 매우 위험하므로 통행하지 마십시오. 100m 앞에 위치한 소망대교는 폐쇄되었습니다. 경고. 이 교량은 매우 위험합니다. 절대 진입하지 마십시오. 안전하게 되돌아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래 약도를 참조하시어 해서대교를 이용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타이어가 조금이라도 소망대교에 진입할 수 있으니 천천히 후진하시어 공간을 확보하신 후 돌아가십시오. 만일 이유 없이 이곳을 통행하고자 하는 욕망이 지속적으로 든다면 부산광역시립 초자연재난관리본부로 연락하여 도움을 받으십시오. 연락처 051-4489. 이 경고를 무시하고 진행할 경우 사망, 실종, 신체 훼손, 정신 이상, 사지 절단 등 참혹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톨게이트 이용요금 소형 1,200원, 경차 600원. 경고. 뒤를 돌아보지 마시오. 여기서부터는 소망대교입니다. 잠시 차량을 정차하시고 이 영수증에 적힌 내용을 꼼꼼히 숙지하십시오. 방금 통행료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톨게이트 직원과 눈이 마주치지 않으셨다면 15분 정도는 정차하셔도 무방합니다. 단, 그 이상은 정차하지 마십시오. 아래 내용을 참조하시어 부디 살아서 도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행운을 빕니다. 0. 톨게이트 직원과 눈을 마주치지 마십시오. 이미 마주쳤다면 그것은 곧 창문을 두드리며 영수증을 보여달라고 요구할 것입니다. 새끼손가락을 물어 출혈을 낸 후 본 영수증을 붉게 칠하십시오. 글자 부분을 전부 덮칠 정도로.
칠하셔야 합니다. 영수증을 완전히 피로 칠하셨다면 창문을 내려 건네준 뒤 입을 최대한 벌리십시오. 직원이 확인 감사합니다라는 말과 함께 영수증을 입에 넣어준다면 성공한 것입니다. 꼭꼭 씹어 삼키는 걸 보여준 뒤 재발급을 요청하십시오. 직원은 친절히 새 영수증을 건네줄 것입니다. 만약 영수증을 본 직원이 자신을 속이려 했다며 화를 낸다면 도망칠 생각 마시고 가만히 눈을 감으십시오. 1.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룸미러와 사이드미러에 아무것도 비치지 않는다고 이 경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소망대교에 진입한 순간 그것은 언제나 당신의 뒤에 있습니다. 절대 눈을 마주치지 마십시오. 소망대교는 일자로 곧게 뻗은 1963m의 교량이며 갈림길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행하다 보면 분명 갈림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두 길 중 하나는 함정입니다. 그 길의 끝은 존재하지 않으며 되돌아가는 길도 무한할 것입니다. 잘못된 길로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하여 사전에 내비게이션을 켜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는 내비게이션 이용 방법입니다. 2-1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해서 어린이 대공원으로 입력하십시오. 해당 사업지는 파산한 지 오래되었으나 소망대교에 진입하셨다면 목적지가 검색될 것입니다. 화면이 노이즈로 뒤덮이고 안내 음성만 들린다면 정상입니다. 갈림길을 만났을 때 내비게이션 음성이 안내하는 반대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화면이 노이즈로 가려지지 않고 평범한 지도로 표시된다면 즉시 화면을 깨뜨리십시오. 휴대폰 내비게이션 어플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창밖으로 휴대폰을 멀리 던지십시오. 화면에서 손가락이 튀어나오기 시작했다면 이미 늦었습니다. 재빨리 자살하십시오. 그것에게 붙들리기 전에 신속히 죽어야 합니다. 단, 난간을 들이받아 바다로 뛰어드는 건 끔찍한 생각입니다. 바닷속 그것들은 당신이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3. 후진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운전을 잘 하더라도 당신의 차는 난간 아래로 떨어질 것입니다. 4. 1차선을 이용하지 마십시오. 7-2 항목의 경우를 제외하면 어떠한 경우에서도 1차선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실수라도 1차선에 진입했다면 즉시 차량을 세우고 죽은 척을 하십시오.
약 30초 뒤 창문이 모두 깨지며 스산한 기운이 들이닥칠 것입니다. 눈을 감고 숨을 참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더듬고 호흡을 확인하는 게 느껴질 것입니다. 절대 꼼짝도 하지 말고 숨을 참으십시오. 움직이는 것보다 호흡이 더 위험합니다. 그것이 나갔구나라는 직감이 든다면 즉시 가속 페달을 밟아 신속히 2차선으로 차선을 변경하십시오. 그것은 매우 위험하지만 1차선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4-1. 갓길 또한 진입하지 마십시오. 갓길은 더욱 위험하며 진입 즉시 차량은 난간 아래로 떨어질 것입니다. 5. 차에서 내리지 마십시오. 10번 항목에서처럼 극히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면 절대로 내리지 마십시오. 무엇이 보이고 어디로 가고 있던 어느 순간 넘어지게 될 것이며 난간 아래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시 알립니다. 난간 아래는 그냥 바다가 아닙니다. 6. 규정속도를 유지하십시오. 규정속도는 90 미만 45 초과입니다. 규정속도를 넘지 말되 되도록 빠른 속도를 유지하십시오. 그러나 시속 90을 넘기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도로교통법 관련 항목이 아닙니다. 부디 이 경고를 무시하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7. 600m 구간 즈음에 다른 차량이 보일 것입니다. 그것들은 사람의 것이 아니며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래는 차량 종류에 따른 대처법입니다. 7-1. 1차선으로 주행 중인 차량 번호 7798 흰색 소나타. 2차선으로 나란히 주행하면서 속도를 맞추십시오. 어느 순간 상대 차량이 사라진다면 잘 대처한 것입니다. 만약 상대가 방향 지시등을 켜며 당신 앞이나 뒤로 끼어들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절대 비켜주지 마시고 창문을 내려 해서 어린이 대공원은 좌회전입니다. 라고 크게 소리치십시오. 그것이 비상등으로 감사를 표한 후 난간을 들이받아 추락했다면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만일 그것이 1차선 밖으로 나왔다면 신속히 자살하여 그들과 하나가 되는 일을 방지하십시오. 7-2. 1차선으로 서행 중인 차량 번호 8651 파란색 BMW 5 시리즈 차량. 위협적으로 차선 변경을 하여 그것의 앞을 가로막으십시오.
그것은 상향등과 경적을 남발하여 분노를 표출할 것입니다. 창문을 내려 욕설 등으로 도발한 뒤 브레이크를 밟아 그것을 멈춰 세우십시오. 완전히 정지된 것을 확인한 후 신속하게 2차선으로 나오십시오. 이 모든 행동은 빠르고 정확하게 실시되어야 합니다. 2차선으로 나왔다면 시속으로 30초를 세면서 자살하기 위한 도구를 미리 준비해 두십시오. 30초 뒤 BMW 차량의 창문이 모두 깨지고 난간 아래로 추락한다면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차량 유리가 깨진다면 그 자리에서 죽으십시오. 절대로 산채로 그것에게 잡히면 안 됩니다. 7-3 4차선으로 주행 중인 차량 번호 0527 15톤 덤프트럭. 그것은 당신을 발견한 즉시 옆에 붙어 1차선이나 갓길로 밀어내려 할 것입니다. 이 경우 트럭 운전석을 주시하십시오. 지저분한 중년 남성이 탑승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졸고 있다면 경적을 울려 깨우십시오. 위협을 그만두고 비상등을 점멸하여 사과한다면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목이 기괴하게 꺾인 상태로 당신을 응시하고 있다면 자살을 위한 도구를 준비한 뒤 살기 위해 노력해 보십시오. 운전 실력이 출중하다면 어느 순간 그것이 사라질 때까지 살아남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것에게 밀려 갓길이나 1차선에 진입하였다면 즉시 자살하십시오. 8. 1km 구간에 이르면 시간에 상관없이 한밤처럼 어둠이 깔리고 가로등이 모두 깨질 것입니다. 즉시 시동을 정지하고 정면을 응시하십시오. 곧 10여 미터 앞에서 다리 일부가 무너져 내리고 양옆 난간 너머에서 그것들이 기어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무너지는 곳으로 늦적늦적 걸어가 스스로 뛰어내릴 것입니다. 2006년 소망대교 붕괴 사고로 친족을 잃은 분이라면 익숙한 얼굴을 볼 수도 있습니다. 동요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시선을 떼지 마십시오. 정면을 응시한 채 그들과 함께하고 싶은 욕구를 참아내십시오. 모두 뛰어내리고 난 뒤 다리가 스스로 복구되면 시동을 켜고 진행하십시오. 이때 창문을 내리고 최대한 큰 소리로 죄송합니다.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라고 소리치십시오. 9. 1.5km 구간에서 7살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도로변에 서서 난간 밑을 쳐다보고 있을 것입니다. 이때 반드시 차를 세우고 지훈아, 여기서 뭐하니? 라고 물어보십시오. 그것이 울먹이며 엄마랑 아빠가 빠졌어요. 라고 말한다면 무시하고 지나가십시오.
그것이 놀이동산 가고 싶어요 라고 말한다면 일단 뒷좌석에 탑승시킨 뒤 내비게이션 음량을 0으로 설정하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갈림길이 나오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만일 2번 항목의 설명대로 내비 안내와 반대로 진행한다면 그것은 틀린 길로 향하는 걸 알아챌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살 방법은 없습니다. 차라리 안내를 포기하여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절반이라도 확보하십시오. 10. 소망대교 출구는 쇠사슬과 콘크리트 구조물로 막혀 있습니다. 쇠사슬이 소망대교와 지상의 경계입니다. 쇠사슬과 10걸음 내에 차량을 세우고 온 힘을 다해 달려 쇠사슬을 넘으십시오. 뒷자리에 당신이 지훈이라고 불렀던 것이 타고 있다면 더욱 빨리 달려야 합니다. 양다리가 무사히 쇠사슬을 넘어갔다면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뒤를 돌아보지는 마십시오. 죽지는 않겠지만 그곳의 실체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아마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그곳과 충분히 멀어진 뒤 대기 중인 요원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위험관리에 따른 책임은 부산시에 있으므로 소정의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위 행동수칙을 참고하시어 부디 생존하시기를 바랍니다. 탈출에 성공하신다면 해당 영수증은 불태워 없애주십시오. 행운을 빕니다.